안녕하세요. 소소한행복입니다. 오늘 날씨가 비 온다 그래서 비 오는 날 상추 씨앗을 이렇게 넣어놔면 아주 발아가 잘 돼서 제가 미리 밑거름을 일주일 전에 넣고 이렇게 작업을 해놨어요. 그래서 오늘 상추 씨앗을 한번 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심고 있는데요. 미리 이렇게 밑거름을 작업을 해놔서 오늘 심기만 하면 됩니다. 자, 먼저 골을 가볍게 이렇게 파주세요. 아주 깊게 파면 안 됩니다. 상추는 아주 씨앗이 적어 가지고 정말 살짝 위에 흙을 살짝 덮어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간격은 한 15cm 내지 20cm 간격으로 이렇게 줄뿌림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살짝, 상추 심을 때 이렇게 마음이 설렙니다. 자, 이렇게 가볍게 골을 이렇게 파주세요. 이게 항상 씨앗을 넣을 때는 비가 온다 그러면 그때 미리 넣어주면 씨앗 발아가 엄청 잘 됩니다. 자, 우리가 물 주는 거하고 또 이게 비하고 틀려요. 자, 이렇게 자, 아주 골을 얕게 팠습니다. 자, 저는 상추 개인적으로 적치맛 상추를 너무 좋아해서 이거를 해마다 제가 뿌리는데, 이거는 제가 어렸을 때 먹어본 상추이고 또 부드럽고 저는 개인적으로 쌈을 먹을 때 아주 좋더라고요. 자, 이 씨앗을 골고루 뿌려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자, 저는 상추 뿌릴 때 장갑을 끼지 않고 손으로 이렇게 흩어 뿌리기를 할 거예요. 자, 가볍게 골을 파놨으니까 줄뿌림으로 이렇게 가볍게, 이게 상추 씨앗은 한 봉지에 2, 3천 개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엄청 많은 씨앗이죠. 자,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장갑 끼지 않고 이렇게 해야지 골고루 뿌립니다.
여기다가 또 청상추도 제가 이 청상추는 겉절이 해 먹을 때 아주 좋더라고요. 청상추 겉절이 이렇게 해 먹을 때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씨앗을 비 온다는 날 그날 이렇게 뿌려주면 거의 한 95%가 발아가 잘 돼요. 이 상추 씨앗은 강발아 씨앗이라 절대 많이 흙을 덮어주시면 안 됩니다. 아주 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상추 씨앗 남는 거는 냉동실에다가 보관하세요. 그러면 2, 3년 동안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상추 씨앗을 다 뿌렸으면 지금은 이제는 가볍게 손으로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해서 아주 가볍게 해주세요. 가볍게 이렇게 혹시 또 이렇게 딱딱한 흙이 있으면 골라주시고 밀고 나오질 못하니까 아주 가볍게 이렇게 해주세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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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짝 가볍게. 자, 가볍게 해주시고 혹시 바람에 날아갈까봐 이렇게 가볍게 터치 해주세요. 이렇게 가볍게 살짝만 터치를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게 딱딱한 돌은 골라내 주시고, 자, 이러고 나서 자, 물을 듬뿍 줘야 됩니다. 물을 꼭 주셔요. 이렇게 해서 자, 원래 비가 온다 그랬는데 비가 오지 않았어요. 한두 방울만 떨어져 가지고. 그래서 자, 물을 듬뿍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수분이 있어서 이게 발아가 빨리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자, 이렇게 물을 줘가지고 한 10일 정도 있으면 얘들이 싹이 발아가 돼서 올라옵니다. 이게 보는 재미도 있고 키우는 재미도 있고 먹는 재미도 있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조그만 이렇게 짜투리 땅이나 화분 같은 데 한번 심어 보세요. 재미가 쏠쏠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